쥬둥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봉쥬르민쥬르입니다. 오늘은 딸기가 올라간 맛있는 조각 케이크를 만들어 볼 거예요. 너무너무 귀엽고 맛있어 보이죠? 색종이로 케이크를 만든 다음 윗부분에 딸기를 올려서 꾸며줬고요. 이렇게 귀엽고 맛있는 케이크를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색으로 만들어서 원하는 맛으로 만들 수 있고요. 저는 초코 케이크를 만들어 봤어요. 다양한 색으로 여러 조각을 만들어서 예쁜 장식품으로도 활용할 수 있으니까 오늘 영상 재밌게 보면서 만들어 보시고요. 그럼 지금 바로 만들어 볼게요. 준비물은 먼저 색종이가 필요한데요. 각자 만들고 싶은 케이크 색깔에 맞춰서 색종이 한 장을 준비해주세요. 저는 초코 케이크를 만들 거라서 갈색 색종이를 준비해줬고요. 그 위에 올라갈 딸기를 만들기 위해서 빨간색 색종이도 한 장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칼이나 가위를 준비해주시면 돼요. 그럼 먼저 갈색 색종이로 케이크 부분을 만들어 볼게요. 각자 원하는 색으로 색종이를 준비해 주셨으면 십자로 접었다 펴주세요. 그 다음엔 X자로도 접었다 펴줄게요. 이렇게 접었으면 종이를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놔주시고요. 위아래 부분을 가운데로 모아서 방석 접기 하듯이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한 번 더 가운데로 모아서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혔으면 접은 부분을 전부 다 펼쳐주시고요. 종이를 반으로 들어 올려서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앞쪽에 있는 종이만 윗부분부터 접힌 선 그대로 한 번 접고 두 번 접고 세 번 접어서 이렇게 내려주시는 거예요. 돌돌돌 말아가면서 접혔죠? 자, 그리고 종이를 뒤집어 주시고요. 맨 끝에 있는 칸이 이렇게 꺾여 있는데 접힌 선 그대로 방향만 바꿔서 접어주세요. 그 다음 이 끝부분이 아래쪽에 있는 이 선에 와서 닿도록 접어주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됐고요. 접은 부분을 펼쳐볼게요. 자, 그럼 이렇게 여러 개의 선이 생겼고요. 종이를 뒤집은 다음 맨 위에 뾰족한 부분이 이 아래까지 와서 닿도록 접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은 다음 맨 위쪽에 있는 선부터 지그재그로 접어주시는 거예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끝까지 반복해서 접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런 모양으로 접혔죠? 이제 종이를 뒤집어 주시고요. 양쪽 끝에 있는 뾰족한 부분이 가운데까지 와서 닿도록 접어주세요. 접은 부분을 펴고 끝부분이 방금 접은 선까지 와서 닿도록 접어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됐고요. 이 양쪽에 대각선으로 접어서 선을 만들어줄 거예요. 이 옆부분이 위쪽으로 가서 닿을 거고요. 딱 꺾인 부분끼리 만나도록 접어주시면 돼요. 자, 종이를 들어 올려서 여기 꺾인 부분이랑 이 위쪽 꺾인 부분이 딱 만나도록 이렇게 맞춰주시고요. 이 윗부분도 일자로 맞춰주신 다음 옆부분을 대각선으로 이 부분까지만 접어주시는 거예요. 종이를 펴보면 이렇게 대각선이 생겼죠. 반대쪽도 접어줄게요. 딱 꺾인 부분끼리 만나도록 종이를 올려서 맞춰주시고 윗부분도 일자로 만나도록 이렇게 맞춰주신 다음 대각선으로 이 안쪽 접힌 부분까지 접어주시면 돼요. 그럼 양쪽에 대각선이 생겼죠? 양쪽 세모 부분도 펼쳐주시고요. 종이를 다시 뒤집어주세요. 자, 이번에는 이 윗부분이 여기 접힌 부분 아래까지 와서 닿도록 접어볼 거예요. 종이를 먼저 이렇게 뒤로 넘겨서 접은 다음 이 윗부분이랑 여기 맨 아래쪽이 닿도록 이렇게 올려서 접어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딱 만났죠? 옆부분은 일자로 쭉 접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됐고요. 윗부분은 딱 잡고 아랫부분은 방금 접힌 부분을 이렇게 펼쳐주시면은 사이에 일자로 선이 쭉 생겼어요. 자, 그럼 아까 접은 요 대각선 있죠? 대각선이 튀어나오도록 바깥쪽에서 이렇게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작은 세모 모양이 생겼고요. 이 아랫부분 종이를 이렇게 벌린 다음 세모를 아래로 집어넣고 다시 닫아주시는 거예요. 그럼 세모가 안쪽으로 쏙 들어갔죠? 반대쪽도 해볼게요. 이 대각선이 튀어나오도록 바깥쪽에서 이렇게 당겨서 작은 세모 만들어주시고요. 아래쪽 종이 벌린 다음에 세모를 안쪽으로 쏙 넣고 닫아주시면 돼요.
그럼 양쪽 모두 똑같이 세모가 안쪽으로 들어갔어요. 이제 거의 다 끝나가는데요. 이 양쪽을 가운데로 모아줄 거예요. 그냥 모으면 잘 안 모아지고요. 가운데 부분을 쏙 눌러주세요. 이렇게 쏙 눌러서 얘를 뒤로 밀어주신 상태에서 양쪽을 이렇게 모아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 가운데 부분을 먼저 꾹꾹 눌러서 접어주시고 뒤쪽을 보면은 이렇게 모아졌죠? 한쪽을 벌려서 다른 쪽을 집어넣어서 조립해 주시면 돼요. 짠! 그럼 이렇게 맛있는 초코 케이크 완성됐어요. 윗부분에 크림이 올라간 모양으로 돼서 너무너무 예쁘죠? 자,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되고요. 이번엔 이어서 딸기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빨간색 색종이로 딸기를 만들어 볼 거고요. 딸기는 가로 세로 오 센티미터로 잘라서 만들어 줄 거예요. 가로 세로 오 센티미터는 색종이를 구 등분으로 잘라주시면 되고요. 가로 세로로 삼 등분씩 접어서 잘라주시면 돼요. 삼 등분은 지금 접은 부분이랑 남은 부분 길이가 최대한 비슷하게 접어주시면 되고요. 길이가 비슷한지 체크해가면서 접어주세요. 이게 어려우신 분들은 자를 대고 정확하게 체크해서 접어주셔도 돼요. 자, 그럼 이렇게 구등분으로 접어줬고요. 접힌 선을 따라서 칼이나 가위로 오려주세요. 자, 이렇게 가로 세로 오 센티미터로 잘라줬고요. 이걸로 딸기를 만들어 볼게요. 빨간색이 뒤로 가게 뒤집고요. 종이를 세모로 접었다 펴주세요. 종이를 옆으로 돌린 다음 이쪽 방향으로도 세모로 접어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접혔고요. 종이를 거꾸로 돌린 다음 이 가운데 있는 세로선이 있죠? 이 끝에서부터 양쪽으로 내려오는 대각선으로 접어서 삼 등분을 해줄 거예요. 자, 먼저 이 끝쪽에서 적당히 대각선으로 내려오도록 한쪽을 이렇게 살짝만 잡아주세요. 꾹 접지 마시고요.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끝선에 맞춰서 반대쪽도 한번 내려보는 거예요. 자, 그랬을 때 이 아래쪽 뾰족한 부분이 가운데 선이랑 딱 맞도록 맞춰주시면 되는데요. 지금은 살짝 옆으로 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씩만 오른쪽으로 옮겨서 다시 접어주세요. 살짝 오른쪽으로 올리고 반대쪽 종이도 이렇게 내려보는 거예요.
이렇게 가운데 선이랑 뾰족한 부분이 어느 정도 맞았으면 윗부분을 꾹꾹 눌러서 대각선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 윗부분 종이를 펼쳐주시고요. 이 아랫선에 맞춰서 아랫부분 종이를 접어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접혔고요. 이 부분도 펴고 반대쪽 종이를 접은 다음 이 아래쪽도 똑같이 아랫선에 맞춰서 접어주시는 거예요. 이쪽도 펴보면 아래쪽에 이렇게 양쪽으로 대각선이 생겼어요. 이제 대각선으로 접으면서 가운데 튀어나오는 부분을 눌러줄 건데요. 양쪽 대각선 부분을 이렇게 안쪽으로 눌러주시면 가운데 부분이 자연스럽게 튀어 올라와요. 튀어 올라온 부분은 한쪽으로 눕혀서 꾹 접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이렇게 접혔죠? 이제 이 끝부분이 안쪽 접히선까지 와서 닿도록 종이를 아래쪽으로 내려서 접어주시는 거예요. 반대쪽도 접힌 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자, 그럼 이렇게 됐고요. 가운데 있는 선에 맞춰서 종이를 반으로 접어주시는 거예요. 이 아래에 뾰족 튀어나온 부분을 잡고 가운데를 꾹 눌러주면 볼륨감이 생기면서 작은 딸기가 완성됐어요. 아까 만들었던 케이크를 가져와 주시고요. 이 사이 부분에 뾰족한 부분을 쏙 집어 넣어주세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위치에 딸기를 올려놔 주시면 돼요. 이렇게 앞으로 끌어당겨서 놔주셔도 되고 중간에 놔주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꽂아주시면 맛있는 딸기가 올라간 초코 케이크 완성됐어요. 너무너무 귀엽죠? 여러분이 좋아하는 색으로 다양한 맛의 케이크를 만드시면 되고요. 저도 다양한 색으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이렇게 딸기 케이크, 블루베리 케이크, 치즈 케이크, 레몬 케이크, 그리고 체리 케이크까지 이렇게 다양한 색으로 만들어 봤고요. 여섯 조각을 만들어서 모아주시면 하나의 홀 케이크를 만드실 수 있어요. 한 가지 색으로 만드셔도 되고요. 이렇게 다양한 색을 섞어서 만들면 알록달록하고 너무 예쁘죠? 여러분도 재밌게 만들어서 장식품으로 활용하시거나 예쁘게 선물할 때 활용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입체로 된 조각 케이크를 만들어 봤어요. 딸기까지 올라가서 정말 귀여운데요. 만드는 방법이 조금 어려워 보이지만 영상을 천천히 멈춰가면서 한 단계씩 따라해보면 여러분 모두 예쁘게 완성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